트윈스볼 플러스 월 이천구백구십 원. 네, 안녕하십니까, 양사장입니다. 자, 일단은 스토브 리그가 개막을 했습니다. 이 이천이십일 시즌이 끝났고 이천이십이 시즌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역시 케이비오 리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를 차지하는 건 외국인 선수 삼 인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이제 구단들이 이 시기에 외국인 선수 재계약을 할지 아니면 그동안에 이 면밀히 시즌 중에 검토를 했던 다른 선수들을 컨택을 해서 새로운 외국인 선수와 함께 할지 고민을 하는 시기인데요. 과연 또 엘지트윈스 어떤 선수와 재계약을 맺고 어떤 선수를 보내고 새로운 선수를 어느 부분에서 데려올지도 어, 이번 스토브 리그를 보는 관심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은 이 외국인 선수 제도를 좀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선발 투수 두 명과 외국인 타자 한 명을 또 선택하는 게 일반적인 사례죠. 모든 선수를 투수로만, 모든 선수를 타자로만 채우는 건 불가능하고, 아무래도 이 선발 두 명이 일단은 갖춰져야, 어, 케이비오 리그에서 또 많은 승수를 또 쌓을 수가 있고, 단기전에서도 이 선발 두 명 외국인 투수가 정상적으로 활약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외국인 타자 같은 경우에도 라인업에 외국인 타자가 있고 없고는 상당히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 선발 투수들 그리고 외국인 타자, 어, 보통 이렇게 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할을 하는 선수들은 누가 될지 또 궁금해집니다. 자, 일단은 엘지트윈스 현황을 좀 볼까요? 케이시 켈리는 재계약 확률이 매우 높죠. 네, 뭐 본인이 이제 켈리가 삼십 대 중반으로 가고 있고, 또 본인이 또 한국 생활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켈리는 재계약 확률이 뭐 부상이나 그런 이슈가 없다면 백 퍼센트 한다고 봅니다. 거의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이천이십일 시즌에 삼 년차를 소화했고, 올 시즌 전에 사실은 켈리가 연봉을 십만 달러를 깎으면서 재계약을 했어요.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구단 재정이 어려운 것을 고려해서 자진 연봉 삭감을 해서 계약을 했는데, 올 시즌 풀타임 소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연속 오 이닝 투구 기록, 계속해서 본인의 기록을 경신해 나가면서 풀타임으로 일 선발로서 올해도 굳건히 엘지트윈스의 마운드를 지켰고요. 기록도 좋았습니다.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오, 어, 십삼 승 팔 패를 기록을 했고, 초반에 조금 고전한 부분이 있었는데 켈리가 원래 이제 슬로우 스타터의 기질이 있기 때문에 또 후반기에는 좋은 페이스로 승수를 잘 쌓았고, 아내가 이제 후반기에 둘째 출산을 하려고 미국으로 돌아갔고 건강도 좀 좋지 않아서 이 켈리가 미국에 출산휴가로 가야 되는 게 아닌가, 보내주는 게 당연히 맞는 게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본인이 또 한국에 남아서 끝까지 시즌을 완주를 했고요. 또 포스트 시즌에도 나와서, 어, 두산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big game pitcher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해냈습니다.
다만 이제 한 가지 좀 옥의 티를 꼽자면 구 이닝당 볼넷이 지난해 이 점 공팔 개에서 삼 점 공오 개로 증가한 게 좀 우려사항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것도 사실은 켈리가 지난해에도 재계약할 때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지만 켈리를 밀어낸 일 선발이 있다면 본인이 또 두 번째 선발로서 나올 때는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는 건 켈리로서 정말 완벽하다. 뭐 이게 옥의 티가 될 수는 있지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엘지의 외국인 최다승이 원래 소사가 가지고 있었는데 켈리가 경신을 해냈습니다. 그래서 재계약을 했을 때 이 소사에 이어서 네 시즌간 활약한 외국인 투수로서 엘지 트윈스 역사에 또 이름을 올리게 되겠습니다. 역대 이제 사 년간 활약했던 외국인 투수가 소사 말고는 없는데, 어, 소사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는 케이시 켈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재계약 확률을 개인적으로 반반이라고 보는 선수는 바로 수아레즈입니다. 수아레즈가 올 시즌 승률왕 타이틀을 차지했고 또 부상이 중간중간 있었지만 스물두 경기 백십오와 삼분의 일 이닝 나오면서 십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일팔을 기록했습니다. 준 플레이오프 일 차전 선발, 삼 차전 자진 구원 등판을 했는데 요 부분에 있어서는 뭐 다들 해석하시는 의미가 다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뭐 팀에 애정이 없다, 일부러 아픈 척을 한다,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선수가 이 일 차전 선발 나오고 또 이틀 쉬고 삼 차전에 자진 등판을 할 의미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오히려 뭐 그랬으면은 팀이 뭐 포스트 시즌에 나가든 안 나가든 등판을 안 했겠죠. 어, 본인 몸을 더 사렸겠죠. 예. 그래서 워크에식 부분에서는 수아레즈도 훌륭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또 절친인 켈리가 한국에서 오랜 기간 동안 성공을 했기 때문에 옆에서 또 많은 조언이나 이런 거를 했을 것으로 보이고, 다만 이제 우려사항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투구폼에서 파생되는 이두 부상, 이두를 많이 쓰는 투구폼이라고 합니다, 수아레즈가. 그래서 이제 팔꿈치나 어깨에 큰 이상은 없지만 이 등판 시에 많은 공을 던지거나 날씨에 이상이 있으면 이두의 근육이 올라와서, 어, 예상보다 적은 이닝을 소화하고 내려간 적도 있고, 이두 부상에서 파생되는 뭐 등 근육, 어, 능형근 부상이 또 한 번 있었죠. 그로 인한 이탈의 우려가 있습니다, 수아레즈 같은 경우에는. 하지만 이제 올라왔을 때는 확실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때문에 재계약을 한다면 일단은 요런 부분에 있어서는 더 나아지길 기대해 봐야겠죠. 어쨌든 이천이십 년에는 많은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고 이천이십일 시즌에 들어갔으니까. 하지만 이 올 시즌에는 그래도 백 이닝 이상을 소화했기 때문에 더 좋은 몸 상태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재계약을 한다면. 하지만 이제 플렉센의 사례도 있었습니다. 플렉센이 정규 시즌에 부상, 부진으로 좀 안 좋았다가 가을 야구에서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면서 다시 이제 메이저리그 계약을 했고, 메이저리그에서도 좋은 선발 투수로 자리 잡았는데, 이 수아레즈도 플렉센의 사례처럼 다시 메이저리그 무대에 또 도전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일본이나 다른 아시아 리그 진출은 좀 희박해 보이지만 메이저리그 리턴의 가능성이 있고요. 이 재계약 불발 시에 엘지 트윈스에서 당연히 또 보류권을 행사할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서 이 보류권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시즌 종료 후에 외국인 선수 재계약 불발 시에 구단은 오 년간 이 보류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다른 팀, 케이비오 리그 내 다른 팀으로 이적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보류권 대상자가 샌즈, 알칸타라, 러프 요런 선수들이 어, 기존 케이비오 팀들에게 보류권이 있습니다. 뭐 케이비오 리턴설이 나오고 있는 뭐 앙헬 산체스라든지 이런 선수들도 다 원소속 팀에 보류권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이 해외 리그에 진출한 선수들은 뭐 로하스도 그렇고 어, 원소속 구단에 보류권이 있습니다. 케이비오로 복귀할 때는 샌즈는 키움으로, 알칸타라는 두산으로, 러프는 삼성으로 이렇게 복귀를 해야 되고요. 린드블럼도 마찬가지고 로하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원소속 팀에 복귀를 해야 되고, 테임즈가 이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오 년이 지났기 때문에 보류권이 소멸이 됐습니다. 그래서 테임즈는 한국 복귀를 할 때 엔씨 이외의 팀들과도 컨택을 할 수가 있고 계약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알테어가 당연히 재계약을 하겠지만 어, 그게 또 잘 안 될 시에는 엔씨로 돌아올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즌 도중에 waiver 공시된 선수들은 보류권이 없습니다. 예, 방출로 됐기 때문에. 그래서 라모스, 르위키, 힐리 뭐 이렇게 도중에 뭐 부상이든 부진이든 짐을 싼 선수들은 시즌이 끝난 후에는 어느 팀과도 자유롭게 계약을 맺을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키움 같은 경우에는 브리검이 원래 이제 waiver 공시를 통해서 나가야 되지만 브리검을 임의 탈퇴 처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임의 탈퇴 처리는 뭐 국내 선수든 해외 선수든 다 가능한 조치인데, 임의 탈퇴의 경우에도 이 키움이 풀어주지 않는 이상 어, 다른 구단과는 계약을 맺을 수 없고 키움으로만 복귀가 가능하다는 거, 요, 요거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떠날 선수 얘기를 해봐야겠죠. 바로 저스틴 보어입니다. 재계약할 확률이 영 퍼센트입니다. 재계약할 확률은 정말 거의 뭐 없다고 봐야겠죠. <laughs> 네, 저스틴 보어는 네, 최악의 이천이십일 년 최악의 선택이었으니까. 대체 외국인 타자로 합류를 했는데 일 군 서른두 경기 백 타수 십칠 안타 일 할 칠 푼 삼 홈런 십칠 타점 하고 구월 이십이일 이후에 이제 단 한 번도 일 군의 모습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퓨처스 리그에서 기적적인 반등을 기대해 봤습니다만 실제 기록도 마찬가지고 또 타격 메커니즘이나 이런 게 또 일 군 코칭 스태프들이 직접 가서 관찰을 한 적도 있었는데 나아진 게 없다라는 판단을 내리고 또 일 군에서도 제외가 됐는데, 수비마저도 일 루 수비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코칭 스태프에서 고려를 했던 것 같고요. 재계약 가능성은 단 일 퍼센트도 없고 아마 보류권 행사도 안 할 것 같습니다. 뭐 타 팀에 가든 뭐 어디서 뛰든 사회인야구에서 뛰든 독립리그에서 뛰든 엘지 소속으로 다시 만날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아마 새 외국인 타자는 포지션 상관없이 잘 치고 건강한 타자로 또 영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그동안 엘지 트윈스가 부진했던 외국인 타자들도 있지만 뭐 토미 조셉이라든지 아도니스 가르시아, 또 히메네스도 그렇고 라모스도 그렇고 결국에는 어, 부상이 다 있었어요. 네, 뭐 잘했든 못했든 간에. 그래서 부상이 없는 게 또 상당히 운이 또 따라야 될 것 같고, 건강한 선수를 데려오는 게, 그리고 잘 치는 타자가 우선이 되어야겠습니다. 이제 뭐 당장 포지션을 일 루로만 구해서 찾는다, 이건 아닌 것 같고, 외야로 찾든, 어, 일 루로 찾든 찬밥 더운밥 가릴 때가 아닙니다. 무조건 잘 치는 타자, 득점권의 주자가 있을 때 혹은 결정적일 때 한 방을 쳐줄 수 있는 타자가 와야 또 타선이 또 우산 효과란 게 있죠. 네, 외국인 타자 앞뒤로 들어가는 타자들도 같이 살아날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외국인 타자를 반드시 또 영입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외국인 선수 세 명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이제 좀 있으면 후보군들도 list up이 되고 또 어느 선수가 유력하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오면 제가 또 바로 지난해 이제 라모스와 보어로, 어, 지금은 영상이 비공개 처리됐지만 좋은, 어, 영상을 또 빠르게 제공한 만큼 올해도 또 외국인 타자 그리고 투수 재계약 소식이나 뭐 새롭게 들려오는 소식들이 있으면 바로바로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엘지트윈스 이천이십이 년 함께하는 외국인 선수는 누가 될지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